둘 중에 누가 4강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송진호 선수입니다.
아, 오늘 네.
현재 랭킹 2위, 그리고 정성화 선수 현재 랭킹 4위.
아, 2위와 4위 싸움이네요. 네, 포인트 싸움 되겠네요, 이거.
야, 네, 그렇습니다. 이제 포인트 가지고 싸우게 되겠고, TEAM F.A.F 소속의 송진호 선수는 우승을 한번 했었고, 정성화 선수는 준우승을 한번 했었죠.
네.
지난 스테이지.
그렇죠. 네.
자, 기대가 됩니다.
야.
뭐 평균 스탯으로는 송진호 선수의 우세이기는 합니다만, 자, 과연 정성화 효과가 여기서도 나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요.
네.
정성화 효과가 뭐죠?
네.
정성화 효과.
네, 상대방이 약간씩, 네, 그 리듬감에
네, 상대방을 네, 말리는 네. <laughs>
<laughs>
말리게 되는,
네.
네.
네, 그런 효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리듬의 마법사네요.
네.
자.
자, 송진호 선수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부상이 있었었고요.
네.
자, 그래서 이 부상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그동안 해왔었는데, 자, 과연 어느 모습을 보여줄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송진호 선수는 약간 좀 아직 나는 안 됐다, 다 낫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기는 합니다만, 과연 이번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네. <laughs> 그렇죠. 뭐 사담입니다만은 그 정성화 선수 일하고 있는 샵이 송진호 선수가 한번 놀러 왔었는데
네.
네.
정성화 선수가 한 레그도 못 땄었다고 <laughs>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지금은 과연 어떨지 주목이 됩니다.
이럴 때 이기면 됩니다. 뭐 연습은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디딜 준비를 하고 있는 양 두 선수인데 이번 매치는 진짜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 랭킹이 또 걸려있는.
네.
랭킹 포인트가 걸려있죠.
예,
두 선수 모두 지금 2위, 4위이기 때문에 랭킹 포인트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지금 뭐 정성화 선수는 뭐 송진호랑 게임한다해서 약간 위축되지만 않으면 네, 해볼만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워낙에 그런 경기에서 강한 선수였기 때문에, 야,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송진호 선수가 이겼네요.
예, 송진호 선수가 선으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네.
지금 사실 이번 스테이지 4 같은 경우에는 특히 본선 모든 경기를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만 진짜 오늘 방송 경기는 정말 재밌는 경기들로만 계속 매치가 되고 있어서 끝까지 좀 집중해서 함께 지켜봐 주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네. <laughs> 네. 네, 8강 경기 중에 거를 수 있는 경기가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네.
<laughs>
아, 네.
오.
로우 턴으로 시작하는 송진호.
어때 보이시나요, 송진호 선수 지금?
네. 타이밍 좋아졌는데요. 네. 저번보다 그 앞으로도 좀 나은 것 같고.
네, 뭐 항상 자신감이 뭐 넘쳐 있어서 뭐
네. 그렇죠.
저기서 막 아픈 액션 살짝 하는데 네.
네.
<laughs>
<laughs>
아, 네.
와, 근데 정성화 선수
아, 해트트릭.
아, 좋네요.
해트트릭.
네. 또 송진호 선수를 또 좋아하는 또 스태프분 중에 한 분 또 계신데 누구라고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화이팅을 하는 걸 제가 한번 봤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최혜진 선수를 가장 아끼는 네, 레나님이 계시고요.
네.
<laughs>
<laughs>
네. 김태현 선수를 아끼는 제가 있고요.
네.
네, 최혜진 선수 파이팅입니다.
네.
VSL의 자랑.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자, 오늘 정성화 선수가 지금 리듬만 타서 지금 한번 또 이변 연출했으면 좋겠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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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16강에서는 샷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경기 후반부에 좀 텐션이 올라왔었던 정성화 선수였고,
네.
네.
송진호 선수의 지금 모습은 실상 지난 스테이지, 지지난 스테이지에서 보여줬었던 그런 모습보다는 사뭇 다른 아주 부드러워진 모습입니다.
어우, 좋은데요.
네, 아주 좋아졌고요.
네.
네.
마지막 3 맞은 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와, 진짜 지난번보다 훨씬
네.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
좋은 모습,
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예, 보여주시는데요.
네네.
자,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힘든 상대죠, 서로.
네.
지금 배럴을 떨어뜨렸습니다.
자, 차분하게 가면 됩니다.
네.
네, 급하지 않게.
네.
자,
오, 로우 턴.
보통 정성화 선수가 저렇게 배럴을 놓치고 난 다음에 넣는 샷이 그렇게 성공률이 좋아 보이진 않았었는데 많이 정성화 선수 진짜 좋아지셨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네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저렇게 자신감만 얻기 시작하면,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느는 거거든요, 더.
네. 지금도 굉장히 잘하시는데 앞으로가 더 기대가 돼요.
좀 벗어났습니다.
네.
송진호 선수 처음으로 one bull. 오픈 라운드 하나 나왔고, 네.
샷이 굉장히 파워풀하죠, 송진호.
자, 정성화 선수는 중간에 쉬는 동안에 본인 리듬은 다 찾은 것 같고요.
이야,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샷이에요.
야. 네. 166점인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괜찮네요.
자,
자, 송진호 선수 딱 맞춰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좀 버릇이 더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거 정성화 선수, 브레이크 걸면서 가져가나요?
야, 이렇게 되면은 네,
네.
가능하죠.
차분하게.
여기서 네, 이거를 19 트리플, 네, 네, 아주 괜찮습니다.
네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78점. 남기는 정성화 선수입니다.
송진호, 네. 6라운드에 어레인지 못 들어가서.
그렇죠. 지금 어레인지는 같이 들어가는 상황인데 정성화 선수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19 트리플, 아, 네, 17 트리플 노려봤던 송진호. 네.
74점을 남기고 있는 송진호 선수인데 정성화 선수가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왔죠.
자, 이걸 과연 어떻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14더블을 먼저 갈지, bull 먼저 가도 되고요. 네.
Bull 먼저 가네요.
자, 14더블. 와, 바로 끝냅니다.
와, 정성화 14 더블 맞추면서 01 첫 번째 레그를 가지고 갑니다.
이야.
야, 브레이크를 거네요.
이야. 오늘 정성화 선수가 송진호 선수
와.
와.
잡고 가면 이제 와우.
네, 진정으로 이제는 인정을 해야죠. 네, 준우승자.
네.
네, 지난번에 사고를 친 게 아니라, 네, 본인 실력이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성화 선수도 스테이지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예, 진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네, 성장을 해 나가고 있고요. 네.
아, 좋네요. 네.
네.
실수 없이 깔끔하게.
네.
네. <laughs> 아, 본인
아, 지금 약간
<laughs>
또 네. 리듬 타야 되거든요.
예, 예.
네.
네. 아니, 그것도 그거고 사실 송진호 선수라는 상대가 쉬운 상대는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그럼요.
네.
자. 어우.
야, 좋습니다. 19까지?
야, 이거
와.
아, 네, 노려봤는데, 네.
살짝 벗어났네요.
예.
이거 19까지 들어갔었으면은 계속 승기 이어갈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네. 아, 송진호 선수가 오늘 네.
자,
안 좋네요 하려고 했더니 네.
그래도 아, 바로 세븐 마크.
와우.
세븐을 네.
이게 차 이러면 정성화 선수가 19를 맞았더라면 요런 게 안 나왔을 수도
네.
네.
있는데, 야, 이거 송진호 선수가 다시 한번 좋은 흐름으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자, 숨을 한번 골라봤던 정성화 선수고요.
자, 말리면 안 됩니다. 네.
네.
세븐 나오면 그냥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쏴야 되는데 아.
아, 영향이 있네요.
네, 투마크밖에 하지 못한 상태.
자, 상대는 송진호 선수입니다. 언제든지 7, 9 다 나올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정성화 선수도 알고 있겠죠.
자, 막나요?
네, 바로 맞고요.
오.
19까지. 야, 6
점수까지 송진호.
야,
마크.
네.
과감하게 그냥 맞고 네.
네. 지금 첫 레그 내준 것도 송진호 선수로서는 지금 아쉬운 경기죠.
그렇죠.
네, 이악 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또 정성화 선수가
자.
네, 4마크.
만만치 않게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실수가 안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두 선수 모두 지금 송진호 선수는 18 막으러 가고요. 벗어났죠?
자, 이러면 점수로
19? 노마크. 찬스 왔습니다.
아.
네, 정성화 선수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자, 여기에서 노마크 찬스.
자. 아, 네.
아, 지금 리듬을 못 찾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laughs>
네, 좀 벗어났고요. 지금 평소보다 지금 샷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왜 또 갑자기 이렇게 무너지죠? 네, 잘 쏘고서. 아, 아쉽네요.
아, 상대방의 경기 모습을 계속 보고 있으면은 정성화 선수도 약간 말리는 모습이 좀 있는데 지금 송진호 선수 노마크 찬스가 좀 크긴 컸습니다.
네. 그래도
네.
여기서
아하.
오. 자, 송진호 선수가 친절하게 기회를 두 번이나 주는데, 네.
<laughs>
정성화 선수 이거 받아 먹어야죠, 이 정도면.
네, 그렇습니다.
<laughs> 최대한 어차피 지워질
그렇죠.
트리플
네.
거라면
19를 못
아.
와!
지우네요.
아, 뭔가 살짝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느낌이었는데.
네.
네. 자, 그래도 일단은 점수가 오버된 상태고요.
자.
자, 송진호 선수는
19 두 개면은 네, 점수 오버 못하죠?
또 저 이야.
이야, 3점 차이입니다.
아, 이거 또 네, 갑자기 이렇게 네, 또 송진호 선수 세 라운드 연속 무너지네요.
3점 차이. 자, 싱글이어도 막아야 됩니다.
자, 막아야죠.
네, 막고요.
그렇죠. 포인트 가야죠.
점수 하나 더. 네, 여기서 6 마크.
이야.
야, 이걸 또 파고드는 정성화 선수입니다.
야, 이런 순간에서 기지를 발휘하네요.
송진호 그냥 쉽게 가져가나요 했는데, 네.
네. 진짜 쉽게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
자, 근데 여기서 또?
네, 또 세븐, 네.
아, 세븐 마크. 네.
네.
하지만 점수는 오버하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거 살짝 막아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한 두 발 정도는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이러면 또
아, 네. 점수 가야죠. 네, 트리플.
네.
아쉽네요.
그래도 트리플 맞으면서 점수는 조금 벌리고 있는 모습.
아, 좀 아쉽습니다.
자.
17 one mark.
송진호 선수 입장에선 참 다행인 상황이긴 한데.
그렇죠. 네, 여기서 충분히 역전도 가능하고요.
네.
자.
싱글 트리플이면 이야, 이렇게 되면은 무너지나요, 송진호 선수?
이게 무너지네요. 네.
이거 정성화 선수에게 이번 레그까지 준다면은 어려워지는데. 자, 싱글 세 발 다 쓰더라도
네, 막아야죠.
네.
막습니다.
자, 이 정성화 효과.
21점 차.
<laughs> 네.
네.
자.
서로 리듬감은 조금씩 깨지고 있는 느낌인데, 송진호 선수는 괜찮았거든요, 01에서는.
네.
네.
네, 18 지우고요.
자, 일단 18 지우고 점수차 얼마 나지 않은 상태에서 아직까지는 약간 정성화 선수가 유리한 듯한 느낌이긴 합니다만, 자, 그래도 끝까지 봐야 돼요.
네.
아, 이러면
아, 네, 트리플 맞긴 했습니다만은 다시 경기 원점으로 돌아가죠.
아, 네. 그렇죠.
네, 송진호 선수에게 유리한 상황.
자, 송진호.
자, 싱글 한 개 더.
자,
아, 싱글 두 개 막으러 가나요?
막으러 가나요? 막나요?
15!
아, 못
야,
아,
막습니다.
야, 자신 있게 갔는데.
야. <laughs>
싱글에 맞았네요, 하필.
네,
네.
예.
정성화한테 다시 왔습니다. 기회는.
자, 싱글이면 16 막으러 갑니다.
자, 요거 점수 한번 팍 내줘야죠.
네. 그래서 점수를 좀 더 벌리면서 지워도 좋고,
자, <laughs> 중요하거든요.
지금 네, 좀, 네.
요거 2레그 잡으면, 네, 정말 또 쉽게, 네.
승리까지도, 네.
자,
지금 우승 후보 잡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16! 아, 15도 안 되고 16도 안 된 상황.
아! 아, 아쉽네요.
네.
본인이 뭔가 생각이 많았나요?
네.
네.
자, 송진호 선수.
자, 송진호 선수 덩달아서 트리플 15를 아, 못 막습니다.
야, 이러면 15 맞겠네요.
조금 자꾸 아래쪽에 맞네요.
네.
아, 아쉽습니다.
아, 힘이 딱 임팩트 순간에 힘이 좀 들어가네요.
정성화 선수는 여기서 아니면 점수를 두 번, 아, 네.
네. 두 개 정도는 내줘야 되는데. 네, 트리플 지워야 됩니다.
자, 가야죠. 이거 가야죠.
아, 못 지우네요.
야.
이 서로의 15와 16이 이렇게 애를 태웁니다.
아, 네.
아, 예.
자, 15가 two mark 돼 있는 상황이어서 송진호 선수는 뭐 15는 여유있게 지울 수 있습니다만,
응? 이야,
오!
오!
15 막, 아, 네.
야, 막판에 트리플 아니었으면 진짜 아찔한 상황이었고요.
와! 네.
야.
이야, 경기 모르겠네요.
네.
자, 트리플.
자, 이번엔 성공해야 되는 정성화 선수입니다.
자, 16을 지울 것인가?
네. 요번에 안 하면 다음번에 송진호.
네, 지워야 됩니다. 아, 지우네요, 여기서.
아. 야.
아, 여기서 세븐 마크.
네. 자, 이러면 자, 송진호 선수
자.
bull 가야
오.
자,
되는데요.
야, 무너지나요?
이야.
15. 네.
나 15 지웁니다.
자, 이러면 bull싸움인데 아직까지는 정성화 선수가 포인트가 더 많아서
네.
이야, 더블.
디bull
야, 과연 차분하게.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야, 끝을 내네요.
네.
bull! 01에 이어서 크리켓까지 2대 0으로 정성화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야, 첫 01 브레이크 이후에 크리켓 조금 어렵긴 했습니다만은 송진호 선수의 실수에 힘입어서 정성화 선수가 크리켓을 잡았습니다.
네.
본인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네, 경기 지금 두 레그를 먼저 앞서고 있다라는 거.
이겼으면 됐죠, 네. <laughs> 네.
송진호 선수를 상대로. 자, 정성화.
자. 송진호 벼랑 끝 몰렸네요.
자, 네, 몰렸습니다.
네.
송진호 선수는 지금 세 번째 크리켓.
자, 오늘 우승 경험 있는 선수들 한 번씩 다 무너지나요?
네.
네.
8강에서?
자, 힘이 좀 들어가죠.
야.
아,
이거 송진호 선수.
자, 첫 01에서의 부드러운 모습이 조금 사라지고 다시금 조금씩 멈춰서는 모습입니다.
이야.
자, 정성화 매치 포인트.
정성화 이거 찬스 살려야 되는데 쉽게 가야 되는데.
자, 아, 덩달아서.
아, 이걸 못 살리네요. 아, 여기 네.
근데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 애타는 사람은 송진호 선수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네.
정성화 선수가 여유를 좀 더 가져야 되는 게 지금 몰리고 있는 건 송진호 선수입니다.
네.
네.
그 말인즉슨 송진호 선수가 어쨌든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나마 자, 세븐마크 찍으면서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와, 세븐 마크. 네, 바로
네.
지금 김태현, 김기영 선수의 경기처럼 2대0 상황에서 몰리기가 네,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그쵸.
하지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송진호 선수가 기가 살아버립니다.
네.
자, 송진호 선수는 이번 레그, 네, 네네.
정성화 선수 네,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야, 바로 지우고 다시 여유가 생긴 송진호.
17.
야, 세븐 마크.
17까지.
연속으로 두 번 세븐 마크랍니다.
네.
자,
이대로 또 무너지면 송진호 선수 아쉽죠.
네.
네, 그럼요.
네.
자, 네.
정성화 선수는 지금 거의 다 잡은 거를 지금 세 번째 크리켓에서 네, 성공이죠.
이거 저도 뭐, 네, 4레그 01 성공이고, 네.
네. 아, 네.
어차피 뭔가 안 맞아서 할 거라면 빨리 본인 리듬을 찾는 게, 네, 중요할 것 같네요, 정성화 선수는.
네. 자, 송진호 선수는 본인 리듬은 완전히 찾았고, 자, 15까지.
아, 살아났네요. 이야.
아, 네. 5 마크.
네. 그래도 5마크 이상 쭉쭉 찍어주고 있는 송진호 선수입니다.
네.
자, 요 정도면은 네, 좀 힘들겠는데요.
네, 지금 이번 크리켓은 좀 힘들고요. 네, 지금 점수 차이도 110점. 네, 네.
네.
거의 뭐 한 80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쨌든 두 레그를 앞서고 있는 정성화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송진호 선수.
16 바로 지우고요.
네, 살아납니다.
15를 가지고 가겠죠?
15!
어허허.
오, 15 two mark 상황에서 조금 벗어납니다.
<laughs> 네, 그러나 미소를 슬쩍 지어 보이면서
네.
네.
네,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유를 되찾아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자,
정성화 선수는 네, 그래도 바로 7 마크.
오! 네, 쫓아옵니다.
야, 여기서 점수를 따라가네요.
네, 아직까진 그래도 송진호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
25점 차.
유리하죠, 많이.
네. bull까지 가져가면 경기 끝납니다.
네.
아,
자, 이제 다음 라운드 정도 되면 마무리 될 가능성이 되게 커지고요.
그쵸.
아, 이럴 때 더블 bull이 좀 딱 한 두 발 정도 들어가주면, 네.
정성화 선수, 네. 네, <laughs> 그렇죠.
아,
그래도 double bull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네. 네. 자, 근데 이번 크리켓을 잊고 정성화 선수는 다음 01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송진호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승리, 네,
네, 송진호 선수이기 때문에. 네. 네.
네.
하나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크리켓에서의 승리 2대1 상황.
네. <laughs>
자, 다음 01 중요합니다. 정성화 선수.
네, 성공이니까, 네.
네, 성공이고 첫 01도 브레이크를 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아,
네.
네.
여유 있게 해주면 되고요.
저는 뭐 좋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우승자들 다 그냥 8강에서 네.
네. <laughs>
아. 아.
흔들리나요? 네.
본인이 무너지면 안 되는데.
네.
아.
조금 더 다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송진호 선수는 이럴 때 또 집요하게 파고들 수도 있어요.
네, 자.
충분히 가능성 있죠? 네.
어.
로우 톤을.
어, 아.
아.
오, one bull.
많이 벗어났는데요, 송진호.
예.
네.
오늘 컨디션이 막 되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송진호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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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정성화. 와.
어허.
네, one bull 2연속 one bull합니다.
자. 자꾸 주는데 걷어차네요, 정성화 선수가.
네.
네. 아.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 다트팬 여러분들께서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수분들.
오.
네.
사실 송진호 선수도 지금 샷을 조금 잃어가는 상황이어서 정성화 선수에게는 지금 엄청난 찬스거든요, 계속.
뭐 때문에 그럴까요? 어떤 것 때문에 영향이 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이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일 것 같고요.
네.
지금 송진호 선수는 수세에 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고, 정성화 선수는 거의 다 잡았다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요것만 잘 쏘면 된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힘이 또 들어가서 네.
네, 힘이 들어가죠.
본인 막 리드미컬하게 쏘는 게 장기인데 그런 것도 없고.
네.
송진호 선수가 힘이 많이 들어가 보입니다, 지금. 그래도 오, 3연속 one bull.
아, 네.
와. 첫 01 때랑은 정말 사뭇 다른 플레이라.
네, 지금 네. 자, 오히려 이러면 정성화 선수가 기가 살아납니다.
자.
자, 해트트릭!
네, 해트트릭.
야, 오늘
진짜로 이번에도 올라가나요?
저 우스갯소리로 하긴 한 건데 진짜 네, 가나요?
네, 진짜
네.
야, 지금 우승자들 다 잡아버릴 기세인데요.
대단합니다. 지금 송진호 네.
자, 아직 근데 모릅니다, 아직.
지금
오.
송진호 선수가 지금 샷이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4연속 one bull.
이야.
이거는 지금 54점은 너무 아쉽습니다.
네, 하하.
아, 4연속 one bull 집에 가야죠, 저러면. 네.
네. <laughs> 자, 이번에 정성화 선수는 어레인지까지
<laughs> 너무 안 맞네요. 네.
갑니다.
들어갑니다.
136점 남기는 정성화 선수.
아, 정성화 효과, 네.
오,
아.
이번에도 발동되는 건가요?
이야,
네.
패시브?
대단한데요. 네,
<laughs>
야, 갑자기 네, 송진호, 네.
대단합니다.
처음 보네요, 이런 거. <laughs> 네.
네, 이 정도까지 무너지지 않았었는데 부상이 있었을 때도 이 정도 스탯은 아니었습니다만은, 네.
4라운드. 그러니까요, 네. 정성화 뭐 별명 하나 붙여줘야겠네요.
네.
뭐 효과 막 리듬의 마법사 계속 얘기해야겠네요.
<laughs> 거의 뭐 지금 네. <laughs>
네. 네. 자, 4강까지 한 발.
야, 18더블. 와, 12
와, 12 트리플.
아, 12 트리플로 결국에는 마지막 01까지 가지고 가면서 3대 1로 4강에 진출해서 정성화 선수, 이경표 선수랑 맞붙게 되겠습니다.
트리플로. 야. <laughs> 자, 야, 정성화 여기서 송진호를 잡습니다.
이야.
아, 이거 진짜 이번 스테이지.